이번 시간에는 그 아파트 경매에서 주의할 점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18 타경 108019 서울 반포동에 있는 반포주공 1단지입니다. 반포주공 1단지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아주 가치 있는 아파트고 반포에 속해 있고 위치도 이제 그 1, 2, 3주구, 4주구 이렇게 있는데 그 한강변 접한 아파트도 있고 해서 대단지 세대입니다. 이게 재건축되면 이 지역의 그 지도를 바꿔놓을 만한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현재 그 최저 매각 가격이 1차에 2019년 41억 9천이었는데 지금 이게 낙찰받은 것을 보면은 낙찰가가 27억 2,500입니다. 그러면 굉장히 이제 그 뭐 신문에서 흔히 이런 걸 보고 그 저기 아파트 가격이 떨어졌다 이렇게 하는데 이것은 그거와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이것을 한번 그 검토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시세는 현재 그렇게 간다 하더라도 이것은 27억 2,500에 낙찰받은 것도 사실은 이것은 잘못 받은 사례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이 낙찰자가 이 토지에 대해서 그 지금 이 물건에 대해서 현금 청산 대상이 되기 때문에 조합원이 이제 승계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는 통상 이제 조합원 이제 승계가 되는 경우는 일반 매매의 경우 예외 조항을 적용해서 조합원 지위가 이제 양도되는 경우가 이제 있는데, 그런 경우가 아니고 경매 같은 경우는 투기 과열 지구에서는 여기는 이제 투기 과열 지구입니다. 지금 투기 과열 지구가 서울에서 뭐 얼마 전까지만 이제 31곳이었고 이제 투기 과열 지구가 투기 지역이 16곳이었는데 그 서울 전 지역과 또 이제 그 투기 과열 지구가 광명, 과천, 분당, 또 뭐 세종시, 그다음에 대구, 수성구, 하남 뭐 이렇게 돼 있었는데 요번에 또 이제 많이 늘어났죠. 대전도 지역이 동구, 중구, 서구, 유성구가 지정이 됐고 인천도 연수구, 남동구, 서구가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또 경기도에서 이제 수원시와 성남 수정구, 안양시, 안산, 단원구, 구리시, 군포, 의왕, 용인, 수지, 기흥, 동탄까지 전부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투기 과열지구에 대해서는 경매 시에 꼭 알아둬야 할 사항이기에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한번 검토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조합원 지위 양도가 안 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낙찰 받은 사람이 나중에 사실 뭐 이런 그 아파트를 받으면 나중에 재건축 시 보통 뭐 여기 그 반포주공 1단지는 땅이 약 10만 평가량 됩니다. 축구장 약 하나에 2,000평 정도 되니까 축구장 50개를 만들 정도로 그렇게 큰 대단지고, 나중에 재건축이 되면은 아파트 하나에다가 1+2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것입니다. 근데 이 물건은 그 아파트를 못 받기 때문에 최초 감정가가 42억 되는 것을 27억 2,500을 썼더라도 이것은 잘못된 그 낙찰로 보여집니다. 이 반포주공은 얼마 전에 이제 그 재건축 때문에 한참 시끄러워서 2017년 2월인가 그 현대하고 GS가 많이 다투다가 현대에서 그 재건축 수주를 받았는데, 결국은 이제 법원에서 관리처분 취소를 하는 바람에 그 예전에 이제 초과이익 환수 대상이 아니었으나 지금은 이제 초과이익 환수 대상이 되고 이래서 조금 그 예전보다 가치를 그렇게 많이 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제 조합원 간 다툼이 생기면은 한참을 갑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보세요. 성복역에 있는 성북 롯데캐슬이 있는데, 성북 롯데캐슬이 옆에 이제 그 백화점도 있고 바로 지하철도 있고 하기 때문에 위치가 좋아서 아주 그 주상복합이라도 높은 가격에 지금 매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 인근 지역에 50평대, 60평대보다 오히려 높은 가격에 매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그 인근에 성북 롯데 파크나인이 2차, 3차가 지금 분양이 되어 있는데, 그 성북 롯데캐슬의 힘을 받아서 성공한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그것은 사실 그 배보다 배급이 더 큰 그런 아파트 분양가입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사실 1999년부터 토지 수용을 해서 시작됐는데 2006년도에 분양을 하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소송에서 그 패소를 해서 사업계획 취소가 돼가지고서 분양이 물거품이 됐다. 20년 만에 2018년에 분양이 된 그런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송에 가면 굉장히 길어질 수가 있습니다. 뭐 참고사항으로 한번 말씀드렸고, 이 아파트는 그래서 현금 청산 대상이기 때문에 대출도 어렵고 또 누가 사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가지고 있다가 그 현금 청산할 때 그때 뭐 그 전에 제가 이제 재건축이나 그 재개발 지역을 설명하면서 했는데, 그 청산 가격은 시가보다 많이 떨어집니다. 보통 한 90% 전후로다 이렇게 떨어지는데, 그래가지고서 이거는 좀 잘못 받은 그런 낙찰이 아닌가. 뭐 누가 사지도 않을 테고 또 대출도 어렵고, 그래서 투기과열지역에서 우리가 참고적으로 알아둘 것은 경매 나온 경우 국가나 지자체나 금융기관에서 그 물건을 경매를 이제 그 넣었을 경우에는 허용이 됩니다. 그러나 개인 간 그 넣었을 경우는 이거는 보세요. 이제 근저당권은 최초에 이제 스탠다드 은행에서 했는데 이 경매 진행자가 개인입니다. 개인이 넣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이제 팔도 못하는 것을 일부러다가 이제 근저당권을 이렇게 저당권을 해가지고서 강제 경매를 넣어가지고서 소유권을 취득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일부러 다 이것은 이제 국가에서 이거 막았습니다. 개인 간 그 저당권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 지자체나 국가나 금융기관의 경우는 인정해도, 그리고 공매의 경우는 국가나 지자체에서 하는 것이 허용이 됩니다. 여기에도 이제 보면은 이게 나와 있습니다. 본건은 재건축 부동산 조합원 지위를 유지할 것을, 그러니까 입주권을 받을 것을 고려해서 감정평가를 했는데 조합원이 이게 승계가 되지 않는 이게 물건이에요. 조합원 지위가 승계되지 않은 현금 청산 대상임을 유의하라고 여기다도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항상 주의를 요합니다. 그래서 현금 청산이 되면은 그 땅을 샀는데 그 수용이 돼가지고서 매매 가격을 안 주고 그 나중에 그 수용 가격은 떨어집니다. 그런 거 같이 이런 경우는 아주 주의를 요하는 사항입니다. 다음 사건을 하나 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6 타경 1997. 이 사건도 아주 주의를 요하는 부분이 있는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이 충남 부여 임천에 있는 이게 이제 공동 공원묘지를 조성하는 토지입니다. 이게 자그마치 75,875평이니까 굉장히 큽니다. 거의 한 동네의 그 3분의 1 내지 절반을 차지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큰 토지인데, 40억 토지가 이게 40억 가던 게 현재 40억 가던 게 현재 5,800만 원까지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굉장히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그동안 이제 낙찰이 되었었으면 한 명이 낙찰을 되었다 불허가 됐고, 또 여기서 2019년에도 낙찰이 되었다가 불허가 됐고, 또 여기 이때 2020년 4월 달에도 낙찰을 받았다가 이제 불허가 됐습니다. 이것은 이런 경우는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왜냐면 이거는 이제 이 사건 하나를 설명함으로써 여러 가지를 나중에 여러분들은 알으셔야 됩니다. 이건 특수법인이 가지고 있는 물건입니다. 특수법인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사회복지법인이라든가 학교법인이라든가 종교법인이라든가 의료법인, 또 뭐 공익법인, 이런 경우는 사회복지법인은 시도지사의 허가를 받아야 이제 그것도 할 수 있고 처분도 할 수 있습니다. 의료법 48조에 나와 있는데, 근데 이게 임의로 잘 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 신청할 때 신청자가 이 재단법인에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채권자가 신청을 할 수 있거나 혹은 낙찰자가 신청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거 경매 날리는 이 대상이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과연 이거 신청을 하겠습니까? 그거를 뺏기는데 안 하지. 예? 그래서 이거는 그 낙찰 받아도 낙찰 불허가 결정이 납니다. 또 학교법인은 사립학교법 28조에 나와 있고, 사회복지법인은 보건복지부 장관이 허락하는데 사회복지법 제23조 3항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의료법인은 시도지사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이것도, 예? 의료기관에서 이거 신청을 잘 안 합니다. 안 하고 뺏기니까 이제 비근한 예로다가 절 조그만 암자만 되면은 그 종교법인으로 등록을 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누가 압류를 들어오건 뭐 저당이 됐을 때 그거를 경매를 넣더라도 절대로 뺏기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그 사람들이 신청을 해야 되는데 신청을 하겠습니까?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고, 또 공익법인도 주무관청에서 허가를 내주는데 이 그 신청자가 그 해당 당사자들, 그러니까 그 경매에 날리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이 자기 그 이거를 안 날리려고 하지 날리려고 이거를 신청을 하겠습니까? 채권자가 신청하거나 낙찰자가 신청을 해야 되는데 신청을 안 하기 때문에 이거는 통상 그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 최근 그러나 판례에 그 먼저 근저당권 설정 시 관할 구청에 이제 허가를 받았으면은, 예? 받았으면 별도 허가가 필요 없다 하는 판례도 있습니다. 그래서 은행권에서는 이제 이런 종교법인이나 이런 학교법인이라는 걸 잘 저당을 안 잡는데, 최근에 이제 저당을 잡을 경우에는 그렇게 이제 별도로다가 거기 그러한 것을 패스할 수 있는 그러한 장치를 마련하고 해야 되면, 만일 이제 경매에 나왔을 때 그 저당권자한테 그게 있어 가지고서 나중에 추후 허락을 안 받아도, 허가를 안 받아도 되는 그러한 거리면 주민관청 허가를 안 받아도 되는 것이라면 그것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런 경우도 이제 만일 종교 법인이라 하더라도 교회에서 이제 그 흔히 교회를 가지고 있지만은 교회에서 뭐 기도원도 가지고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원을 그 종교법인으로 안 하고 목사 개인의 이제 이름으로다가 예를 들어서 등기를 했다든가 저를 개인의 그 사유재산으로 등기를 했다든가 하면은 그것은 당의 재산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때는 소명만 하면은 그거는 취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보증금은 돌려받지만은 입찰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은행에 가서 저당권 설정 당시 은행 관련 서류를 보고 뭐 정관이고 필요한 모든 서류를 제출했을 경우는 그냥 입찰을 해도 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공원묘지는 굉장히 돈이 됩니다. 서울 인근 용인이나 이런 데만 해도 뭐 한 개당 보통 뭐 최저 1,000만 원에서 뭐 2, 3천만 원 이렇게 줘야 이거를 할 수 있고, 그것도 사용권만 얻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굉장히 돈이, 사실 여기 땅은 10,000원도 안 가는 땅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부설을 하면은 뭐 한 평에 뭐 수십만 원을 받을 수 있고, 그 일반 매장을 하더라도 3평 이내가 되는데, 전부에서 3평 이내가 되는데 3평 이내에 서울 근교 같은 데는 한 3천만 원 정도를 줘야 됩니다. 그리고 조그만 납골 하나 하는 것도 그것도 한 최소 500만 원 이상에서 1,000만 원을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돈이 된 사업인데 이게 지금 이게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인근 뭐 종교 특히 이제 그 암자 같은 절 같은 데서 지금 이런 것을 많이 시행을 하고 납골 당에는 납골 묘 이런 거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라고 한번 강의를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